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새해 첫 주일입니다. 새해는 우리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여러분, 새해를 맞이해서 가장 바라는 소, 소원이 무엇인가요? 하나님께 간절히 바라고 또 기도하시는 것이 무엇인가요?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있고 소원이 있겠지만은 어, 무엇보다도 성령 충만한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고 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의, 우리의 올해 가장 큰 소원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새해 첫날 송구영신예배를 마치고 교회 문을 나서는데 믿음 공동체 한 집사님이 저에게 큰 소리로 인사했습니다. 목사님, 갑절로 성령 충만하세요. 예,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가 무엇인가요? 성령의 역사를 갑절로 구하는 교회. 그래서 이 표에서 갑절로 이 단어를 강조해서 목사님, 새해 갑절로 성령 충만하세요. 이런 은사를 저에게 주었습니다. 올해는 성령 충만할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그럼 제가 송구영신 예배에서 뽑은 말씀 카드가 누가복음 십이 장 십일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아, 너희가 악할지라도 가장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니라 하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올해 교회 표를 성령의 역사를 갑절로 구하는 교회로 정하고 또 신년표를 주여 성령 충만하게 하소서 라고 정했더니 주님께서 제 마음을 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을 아시고 말씀 카드로 응답을 해주신 것 같아요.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지 않겠느냐. 여러분, 내일 새벽부터 신년 특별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번 특새는 우리 모든 교우들과 성도들에게 성령의 충만을 누리는 특별한 육 일의 그 여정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리온교회 아시죠? 오리온교회는 십일월에 추수감사절 전 이십일 일 동안 다니엘 기도회를 시작을 합니다. 전국적인 기도회를 시작하고 있는데요. 다니엘을 이 믿음의 모델로 삼고 기도하는 다니엘 프로젝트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저는 신년 특새를 준비하면서 특별히 신앙의 인물 선지자 엘리사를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성령을 간절히 사모했던 엘리사의 모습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열왕기 하의 말씀을 가지고서 특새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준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엘리사를 성령 충만의 모델로 삼으면 좋겠다. 여러분, 엘리사도 성령 충만하기 전에는 두려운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았습니다. 선지자의 부름을 받았지만 자신감이 없었습니다. 엘리사 선지와 자신을 비교할 때 자신의 모습이 너무나 부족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선지자의 사역을 감당할 수 없다고 여겼을 겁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성령을 간절히 사모하며 나아가게 될 때 완전히 새롭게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사실 작년 새벽 시간에 새벽 기도에서 열왕기서의 말씀을 나눌 때 저는 특별히 이 엘리사를 묵상하면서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엘리사를 신앙의 모델로 삼고 싶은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번 특새는 육 일 동안 진행이 됩니다. 육 일 정말 짧은 시간이지만 결코 짧지 않는 그런 시간입니다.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기에 충분한 시간이고 올 한 해를 움직이기에 아주 중요한 그런 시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육 일 동안, 하루도 아니고 육 일 동안 새벽마다 엘리사처럼 주님 앞에 나와서 부르짖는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올 한 해를 성령으로 충만한 새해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우들께서 새해를 맞이해서 거룩한 결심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엘리사 프로젝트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현장에 참석하지는 못하시는 분들께서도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온 교회가 함께 기도하면서 성령 충만한 해를 만들어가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 말씀은 엘리사가 하나님의 선지자로 사역을 막 시작할 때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 말씀을 한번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한번 상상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사 선, 엘리야 선지자를 하늘로 데려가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그러한 성령의 감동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엘리야는 길갈에 있었으나 성령께서는 그를 다른 지역으로 움직여 가지 않습니까? 길갈에서 베델로, 베델에서 다시 여리고로, 그리고 여리고에서 다시 요단강으로 그를 인도해 가셨습니다. 성령께서 엘리야를 인도해 가신 곳은 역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그런 성지이죠. 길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처음 들어와서 진을 치고 열두 개로, 돌 열두 개로 기념비를 세운 곳입니다. 베델은 이스라엘 조상 야곱이 길바닥에서 잠을 자다가 천국이라는 계단을 발견하게 되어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자신의 첫 서약을 드렸던 곳이 아닌가요? 여리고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첫 승리를 거둔 놀라운 곳입니다. 요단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그 강이 홍해처럼 열려서 그 땅을 마른 땅처럼 걸어갔던 놀라운 기적의 장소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이 역사적인 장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동안 베푸신 놀라운 은혜와 역사를 기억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엘리사에게 엘리야의 사명을 이어받게 하였습니다. 여러분, 엘리사는 엘리야가 승천하게 될 때 엘리야를 바라보면서 어떻게 외쳤습니까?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 마병이여, 그 병거여, 이렇게 소리를 쳤습니다. 이렇게 외친 이유는 엘리야가 이스라엘 지키는 병마와 마병 같은 역할을 하였기 때문이죠. 이 귀중한 사역을 지금 이제 엘리사에게 이양을 하려고 준비하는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엘리야는 길갈에서 처음 하나님께서 자신을 데려가시려고 하는 성령의 감동을 느꼈을 때 엘리사에게 작별 인사를 하려고 하였습니다. 너는 여기 머물라. 어, 엘리사를 데려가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승천한 장소까지 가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엘리사는 하나님의 뜻을 알자 엘리야의 요청을 거절하고 오히려 엘리야를 따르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너는 여기 머물라라고 엘리야가 말하였을 때 그는 강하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엘리야를 쫓아왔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엘리사와 함께 길갈을 떠나서 베델과 여리고를 경유하여서 요단까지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단강에서 엘리야는 마지막으로 놀라운 기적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자신의 겉옷을 벗어서 요단 강물을 치게 될 때 강물이 이리저리 열리게 되어서 두 사람이 마른 땅처럼 요단강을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사역을 엘리사가 마지막으로 지켜본 것입니다. 엘리야는 요단강을 건넌 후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하늘로 데려가실 때가 가까워졌음을 느끼고 엘리사에게 그의 소원을 마지막 물었습니다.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하나님께서 나를 데려가시려고 하는데 너는 마지막으로 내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하라. 이렇게 그의 소원을 물었습니다. 엘리야가 이제 하늘로 올라가게 되면 이제 엘리사가 그 모든 사역을 혼자서 감당해야 됩니다. 지금까지는 엘리야와 함께하면 되었습니다. 모르면 물어보면 되고 만약 실수를 한다 할지라도 엘리야가 있으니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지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엘리사 스스로 모든 것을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을 해야 됩니다. 만약 쉬운 일이라고 한다면 얼마든지 혼자 할 수가 있죠. 그러나 지금 이스라엘은 어떤 가운데 있습니까? 바알 숭배에 깊이 빠져들어가 있는 가운데 있고, 또 이스라엘은 국제적으로 강대국에 의해서 공격을 당하여 삼킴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어려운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그동안 엘리야는 선지자로서 홀로 최선을 다했지만 갈멜산 전투 후에 모든 기력을 다 쇠하고 무너지고 말지 않았습니까? 엘리야에게도 이 선지자 사역이 너무 힘들고 어려웠기 때문에 그는 계속해서 선교사역을 잘 하지 못하고 이제 그 사역을 내려놓게 된 것입니다. 이제 엘리사가 그 모든 사역을 홀로 감당해야 됩니다. 이것이 엘리사가 직면한 이 무거운 사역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때 엘리사는 절박한 마음으로 엘리야에게 자신의 소원을 이렇게 간청하였습니다. 당신의 성령하신 역사가 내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엘리사는 엘리야를 떠나보내고 이제 홀로 이스라엘 선지자로 살아가는 현실을 남의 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일을 자신의 사명으로 받아들인 것이죠. 그래서 엘리야에게 간절한 소원을 호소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동안 당신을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셨는데 이제 나에게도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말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당신에게 하셨던 그 역사가 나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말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엘리사의 모습은 우리에게 큰 도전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엘리사는 정말 멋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일, 도망치거나 또 피하지 않았습니다. 남에게 미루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그 일을 자신의 사명으로, 내가 감당해야 될 일로 아주 진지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가요? 내게 주어진 일을 기쁘게 받아들이고 있으신가요? 하나님께서 새해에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여러 가지 일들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는데, 우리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 우리에게 주신 일들이지 않습니까? 오늘도 교회는 우리 교우들을 청지기로 임명하셨는데 주께서 내게 주신 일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으신가요? 혹시 다음으로 미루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기쁘게 받아들이지 못, 있지 못하지는 않으신가요? 물론 우리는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열심히 할 수도 있고 열심히 안 할 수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우리의 선택에 따라서 그 결과는 확연하게 크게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엘리사는 어떻게 했습니까? 자신의 힘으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지만 그는 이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성령 역사를 간절히 사모하고 구하였습니다. 그 결과 그 간절히 구한 대로 성령 역사를 누리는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다. 엘리사는 엘리야와 함께 길을 가던 중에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게 하고 회오리 바람을 불어서 엘리야를 하늘로 데리고 올라갈 때 그 광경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엘리야가 시야에서 사라지게 되었을 때 그는 아무 생각 없이 바라본 것이 아니라 그 현상을 바라보면서 그 마지막 장면을 바라보면서 아주 강하게 반응을 하였습니다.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 병거와 그 마병이여. 엘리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병과 병과 같은 매우 중요한 인물이었습니다. 그 인물이 이제 사라지게 된 것을 바라보면서 굉장히 안타까워하였습니다. 엘리야가 떠난 것을 애통해하면서 엘리사는 자신의 옷을 잡아 찢었고요. 그리고 엘리사의 몸에서 떨어진 그 겉옷을 가지고 요단 강물을 치면서 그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에 계시나이까? 엘리사는 엘리야 선지자가 행한 대로 그대로 따라하였습니다. 그의 모습을 모방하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겉옷을 뽑아서 찢어, 겉옷을 찢어서 엘리사처럼 옷을 입었고요. 또 엘리야가 행한 것처럼 그의 겉옷을 벗어서 요단 강물을 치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외쳤습니다. 엘리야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에 계십니까? 나에게도 성령 역사를 보여주옵소서. 엘리야 선지자가 강물을 칠 때 강물이 열어졌는데 나에게도 동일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면서 간절하게 소리를 쳤습니다. 엘리사가 간절히 성령 역사를 사모하며 기도하게 될 때 성령 역사가 엘리사에게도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가 요단 강물을 칠 때 요단 강물이 갈라져서 건너게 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강을 바라본 강 건너편에 있었던 선지자들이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외쳤습니까? 십오 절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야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엘리사에게도 머물렀다. 이렇게 엘리사는 성령으로 충만을 경험하게 되었고, 그래서 엘리사의 뒤를 이어서 위대한 선지자의 사역을 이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의 사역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강대한 나라로 세우게 되었습니다. 강성한 나라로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람 나라와 같이 강대국자 한 번은 넘볼 수 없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나라, 성령 충만 나라로 세워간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엘리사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저는 엘리사를 바라보면서 엘리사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과 참 많이 닮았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엘리사도 처음에는 우리와 비슷하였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하고 세상을 담대히 바라보지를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성령으로 충만하게 될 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엘리사처럼 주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때 엘리사처럼 성령의 사람으로 승리하며 사는 기쁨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엘리사처럼 새롭게 거듭나는 은혜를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성령 충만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엘리야는 엘리사에게 내가 떠나기 전에 무엇을 구하느냐 물었을 때 엘리사는 오직 한 가지를 대답하지 않았습니까? 오직 한 가지. 성령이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내게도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며 구하였습니다. 성령의 역사에 관심을 가졌고 또 성령 충만하게 자신의 모든 것을 건 것을 보게 됩니다. 엘리사는 엘리야의 놀라운 사역을 지켜보면서 그의 사역의 본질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엘리야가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할 수 있었던 그 비결이 무엇인가요? 그의 사역의 비결은 바로 성령 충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능력이 있어서 이 놀라운 일을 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 놀라운 일을 행하게 된 것이 아닌가요? 그래서 그는 단순히 성령을 구하지 아니하고 갑절로 성령을 내게 주실 것을 간절히 구하였습니다. 우린 주의 일을 하면서 사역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됩니다. 여러분, 지난해 열심히 사역하시면서 어떠하셨습니까? 승리하셨나요? 아니면 힘들고 어려우셨습니까? 그 사역을 통해서 우리는 사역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됩니다. 사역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될 때 우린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고 정말 중요한 것을 구하고 찾을 수 있기 때문이죠. 이것이 우리가 한 해를 살아가면서 승리하는 비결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솔로몬도 위대한 지혜의 왕으로 거듭난 것은 국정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깨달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 왕이 오른 후에 다른 거 하지 아니하고 일천 번제를 드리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모습을 보시고 감동하여서 그에게 나타나서 물었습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꼬? 하고 물었을 때 솔로몬은 부와 명예와 권력을 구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간청을, 그의 요청을 기뻐하시고 지혜만 주신 것이 아니라 그가 구하지 않은 까지도 다 주셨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은 눈에 보이는 화려한 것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왕에 필요한 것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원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지혜를 내가 갖게 되면 이 나라를 참 다스릴 수 있겠다 하는 마음을 갖게 되어서 지혜를 구하였던 것이죠. 그 지혜를 구하게 될 때 그는 자꾸 어린 왕에서 세상이 부러워하는, 세상을 놀라게 하는 지혜왕으로 새롭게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우린 지난 일 년 동안 사도행전에서 나눴던 것처럼 주님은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두려워 떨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을 감당해야 되는데 우리에게는 그런 능력이 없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성령을 구할 것을 말씀하였습니다. 성령께서 너에게 임하게 되면 너희가 세상을 다니면서 이 복음을 전하는 증인으로 거듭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오로지 성령을 구하게 되었을 때 그들은 성령 충만하여서 복음을 전하는 증인으로 새롭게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작년에 예상치 못한 큰 성탄 선물을 받게 되었죠. 지난 육 년간 함께 기도하였던 그 선물을 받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기쁘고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이제 우리는 무엇을 구해야 될까요? 만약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말씀하신다고 한다면, 이제 내가 너에게 재책을 허락하여 주었는데 이제는 너희가 무엇을 구하겠느냐? 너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말씀하신다고 한다면 우리는 무엇을 말씀해야 될까요? 재척 이후에 교회를 새롭게 하고 주님 기뻐하시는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그리고 이 지역사회 가운데서 복음을 잘 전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그것은 다름 아닌 성령 충만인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고 우리가 성령 충만하게 될 때 주님의 교회를 더 아름다운 교회로 세우는 기쁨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개인적으로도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지난 성탄절은 일 부와 이 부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일 부는 성탄 칸타타 성탄 축하 예배를 드렸고, 이 부에서는 교회 학교가 함께 모여서 성탄 발표의 시기를 가졌는데, 제가 말씀을 전하면서 우리 자녀들에게 성탄절에 받고 싶은 가장 좋은 선물이 무엇이냐 물었더니 돈이라고 대답하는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돈이 정말 필요할까요? 여러분은 비웃지만 <laughs> 돈이 가장 필요하겠습니까? 물론 돈도 정말 필요하죠. 그렇지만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성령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게 될 때 세상이 알지 못하는 기쁨과 감격을 누리고 세상을 승리하여 살아가는 교회와 성도로 거듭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새해에는 무엇보다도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 우리 일터, 우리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은혜를 함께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성령의 은혜를 구할 때 간절하고 절박한 마음으로 해야 됩니다. 엘리야가 마지막 떠날 때 엘리사에게 묻지 않았습니까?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 거라고 물었을 때 엘리사는 절박한 마음으로 대답하였습니다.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갑절이나 이것을 강조하였습니다. 여러분, 엘리사는 대충 말하지 않았습니다. 성령 있으면 좋고 없으면 그만이고 이렇게 구하지 아니하고 반드시 있어야 되고, 그리고 있어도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갑절이나 내게 있기를 간절히 사모하지 않았습니까? 왜 엘리사는 성령 역사를 갑절이나 구했을까요? 그는 그만큼 절박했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역사 없이는 도저히 살아남을 수가 없고 이 선지자의 사역을 감당하기 어렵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이죠. 위대한 선지자 엘리사도 마지막에 넘어지지 않았습니까? 엘리야도 넘어졌는데 내게 성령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다고 한다면 내가 어찌 이 사역을 힘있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는 어느 때보다도 더 강력하게 성령의 역사 도우심을 구한 것이었습니다. 엘리야가 승천한 후에 엘리사는 엘리야가 보여준 태도를 그대로 따르면서 성령을 간절히 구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엘리야의 모습을 따르면 성령께서 내게 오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옷을 찢었고, 자신의 옷을 가지고서 요단 강물을 치면서 외치지 않았습니까? 엘리야의 하나님 어디에 계십니까? 성령의 역사와 도우심을 나에게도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구하였습니다. 엘리사가 이렇게 행동한 것은 그만큼 절박했기 때문이죠. 이 절박함으로 구하였기 때문에 그는 성령 역사를 갑절이나 받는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복음서를 보게 되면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났는데 그들 가운데서 누가 가장 큰 은혜를 누리게 되었을까요? 그들 가운데서 가장 절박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었을까요? 여러분, 십이 년 동안 혈루증에 시달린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모든 시도를 치료를 시도하였지만 효과를 보지를 못하였습니다. 당시 혈루증은 불치병이었습니다. 또 부정한 질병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녀가 이제 사람들에 나와서게 되었을 때 이 사실을 알게 되면 그녀는 돌에 맞아 죽을 위험에 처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을 뚫고 예수님에게 다가가서 주님의 옷자락을 만나지 않았습니까? 절박한 마음으로 주님의 은혜를 사모했기 때문에 이 여인은 놀라운 기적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작년에 큰 절박함을 느끼지 않았습니까? 만일 교회가 재개발 과정에서 재척되지 않으면 이곳을 떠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가 얼마나 두려워하고 염려하였습니까? 그래서 우리 교우들이 추운 겨울에도 거리에서 일 인 시위에 참여하게 되었고, 또 구청 앞에서 또 시위도 하였고 촛불 기도에서 하였고, 한밤에 저희가 거리 행진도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절박한 마음이 모든 일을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우리가 절박한 심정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게 될 때 주님께서 우리의 간절한 마음을 아시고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선물로 주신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재척 이후의 새로운 현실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새롭게 교회를 세워야 될 그런 때가 되었습니다. 이 지역은 새롭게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변화에 맞춰서 교회를 새롭게 또한 세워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어떻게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교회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고 우리 다음 세대를 세대고 이 지역사 가운데 어떻게 복음의 은혜를 함께 나누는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볼 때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무엇이 있어야 이 주의 몸된 교회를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가는 기쁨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성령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박한 심정으로 구해야 됩니다. 엘리사 선지자는 편안한 마음으로 성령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강력하게 하나님께 요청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대체 어디 계십니까? 제 현실을 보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나와 함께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나는 도저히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없으니, 그러니 제발 나에게 성령의 은혜를 갑절이나 부어 주옵소서.
여러분, 이제 우리도 절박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이기 때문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 한다면 우리는 승리할 수 없기 때문이죠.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내가 살 수 있고 내 가정이 살아나고 제 몸된 교회도 또 힘있게 아름답게 승리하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새해를 맞이해서 이번 한 주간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역사를 갑절로 우리에게 부어 주옵소서. 온 교회가 함께 기도하면서 성령의 은혜를 갑절로 누리는 우리 모든 교우들, 성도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